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 하심으로써 오늘 영성 묵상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수 앞에 나오면 죄사함 받으며 주의 품에 안기어 편히 쉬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나와서 은총을 받으며 마음의 기쁨 넘치어 감사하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설 때에 흰 옷을 입으며 밝고 빛난 내 집에 길이 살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주님께서 우리에게 또 하루의 새로운 날을 선물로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이 수요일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복된 하루 되심을 축원드립니다. 오늘 영상 묵상 다시 빌리 그래함 묵상집 주제로 돌아갑니다. 지난 주일 설교 제가 빌리 그래함 목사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무슨 말씀을 드렸냐면 빌리 그래함 목사님의 모든 설교가 무엇으로 귀결되냐면 결국 우리 주님께 돌아갑시다. 우리 주님 영접합시다. 여기에 귀결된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영상 묵상의 주제 자체가 주님께 돌아갑시다. 주님께 돌아갑시다예요. 결국 빌리 그래함 목사님의 그 모든 설교 가운데 가장 중요한 주제가 되는 예수님 영접합시다. 주님께 나아갑시다. 그 내용과 상통하는 그러한 묵상입니다.
사실 곳곳에서 주님과 함께 합시다, 주님 영접합시다, 주님께 돌아갑시다, 이 메시지를 빌리 그래함 목사님께서 평생을 통해서 주셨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 하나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지난주에 또한 말씀드렸습니다. 빌리 그래함 목사님의 모든 전도 집회가 어떻게 끝나냐면은 그 전도 집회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을 강단으로 초청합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여러분 주님께 나오십시오. 이 모습 그대로, 여러분 지금 모습 그대로 나오십시오. 나와서 예수님 영접하십시오. 이미 영접하신 분들 상관없습니다. 이미 영접하신 분들은 새롭게 다시 또 주님을 영접하십시오. 그러니 우리 주님께 나아갑시다. 항상 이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그런 비디오 모습을 제가 지난 주일날 우리 교우님들께 보여드렸습니다. 바로 그러한 부분, 주님께 돌아갑시다. 그 모습을 여러분께서 연상해 보시면 됩니다. 빌리 그래함 목사님께서는 주님께 돌아갑시다, 우리 주님께 돌아갑시다, 이 모습을 사실 탕자의 모습에서 그리고 가룟 유다의 모습에서 발견하게 됩니다. 탕자가 맨 처음 내가 아버지께 돌아가야지, 이 생각을 언제 하냐면 자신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니, 아, 내가 아버지하고 너무 멀리 떨어져 있구나. 내가 지금 이렇게 살고 있구나. 내가 이제라도 아버지께 돌아가야지. 이 모습에서 주님께 돌아가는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또 다른 모델이 있습니다. 가룟 유다입니다. 가룟 유다에 대한 그 빌리 그래함 목사님의 이 묵상의 시작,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3장에는 최후의 만찬에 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룟 유다가 주님을 배신한 것에 대한 기록이 있습니다. 성경에 따르면 가룟 유다가 만찬장을 떠나자, 최후의 만찬장을 떠나자 곧 밤이 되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가룟 유다는 주님을 떠났습니다. 주님을 배신했습니다. 그 순간부터 가룟 유다는 예수님과의 관계를 끊었습니다. 이렇게 빌리 그래함 목사님께서 첫 시작을 우리에게 전하고 계십니다. 즉 주님을 떠난 가룟 유다의 모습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빌리 그래함 목사님께서 이 말씀을 우리에게 전하시는 이유가 있어요. 이것이 뭐냐면은 지금 이 가룟 유다, 요한복음 13장에 나타나는 가룟 유다의 모습이 바로 나의 모습이 아닌가. 우리의 모습을 돌아봅시다. 우리의 현재 영적 상태, 심령의 상태를 돌아봅시다. 혹시 우리가 지금 가룟 유다와 같은 상태는 아닙니까?
이것이 바로 빌리 그래함 목사님의 문제 제기입니다. 영적인 문제 제기입니다. 성경에 보면 가룟 유다는 돈을 받고 예수님을 팔아넘겼습니다. 무슨 뜻이냐면 자기 유익이 예수님보다 앞섰어요. 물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에 대한 전적인 믿음이 부족할 수도 있어요. 아니면 전적인 믿음이 있었는데 믿음에 실족해서 넘어질 수도 있어요. 아니면 예수님에 대해서 실망, 옛날에는 믿었는데 따랐는데 목숨까지 바치려고 그랬는데 예수님에 대해서 실망을 했을 수도 있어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다양한 원인이 있을 수 있어요. 중요한 것은 뭐냐면 결과적으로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성경도 그리고 빌리 그래함 목사님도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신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빌리 그래함 목사님의 논지는 무엇이냐면 바로 이러한 모습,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떠나듯이 우리도 예수님을 떠나는, 그리고 가룟 유다가 예수님과 떠나 있듯이 우리도 예수님과 떠나 있는 그런 우리 심령의 상태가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몸은 교회를 계속 다니고 있지만 남들이 보기에는 신앙생활 하는 것 같은데 내 심령의 영적 상태가, 내 믿음의 상태가 가룟 유다와 같이 주님을 떠난 상태가 되는 경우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어쩌면 당신도 한때 하나님의 존재를 느꼈던 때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때 당신은 하나님과 함께 걸었습니다. 교회도 착실히 다녔고 성경도 열심히 읽었습니다. 그리고 충실한 삶을 살았습니다. 한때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들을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그런데 당신은 어느 순간부터 점점 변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제는 옛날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습니다. 옛날에 당신은 하나님 안에서 한없이 평화로웠을 것입니다. 하지만 당신은 이제 하나님 곁을 멀리 떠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밤이 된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이 당신 곁에 없는 외로운 밤이 당신을 짓눌러 왔습니다. 성경에 보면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떠나자 곧 밤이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는 거 있거든요. 이 부분을 빌리 그래함 목사님께서는 뭐라고 표현하시냐면 우리의 심령이 주님을 떠날 때, 우리의 심령이 주님과 떠나 있을 때, 그때 우리의 영적 상태는 밤이더라. 어두운 칠흑 같은 밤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우리의 모습, 우리가 교회를 다닌다 하면서 신앙생활을 한다 하면서 영적으로는 마치 가룟 유다 같이, 이유는 다양할 수 있어요. 이렇게 저렇게 원인은 있을 수 있어요. 결과적으로 우리의 마음이 가룟유다 같이 예수님을 떠나 있는 게 아닌가. 가룟유다가 한때 예수님 얼마나 잘 따르고 잘 믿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로 한때 얼마나 하나님 잘 믿고 잘 따랐냐 이거예요. 그러다가 옛날 자랑할 거 없다는 겁니다. 지금 내 영적 상태가 어떤가 한번 돌아보자는 겁니다. 빌리 그래함 목사님의 이 말씀은 대단한 도전입니다. 우리 가운데 맨 처음 주님 영접하고 성령님의 임재를 느끼고 열심히 주님의 사역에 봉사하고 대부분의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이 그러한 때가 있다는 거예요. 한때 내가 잘 믿었을 때, 한때 가룟유다처럼 주님에게 충성했을 때 분명히 대부분의 우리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이 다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적잖은 많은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의 현재 심령은 가룟유다와 같이 주님을 떠나 있는 어두운 밤, 어두운 밤이 우리의 모습이라고 빌리 그래함 목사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가룟유다, 죄송합니다. 빌리 그래함 목사님도 그렇고 그리고 사도 바울도 그렇고 언제나 고민하는 부분은 뭐냐면은 이 문제 지적, 이것이 우리의 심령의 잘못이다. 이것이 우리 상태가 뭔가 잘못이다. 원인이 무엇이다. 여기 이 분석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렇게 문제를 지적하는 것만으로 그친다면 문제 지적 못할 사람 별로 없어요. 중요한 것은 그 대안이 무엇인가예요. 그러면 이러한 상태에서 이렇게 우리의 심령이 밤이 되어 주님과 떠나 있는 그런 상태가 될 수가 있는데, 과거에 아무리 잘 믿었던 분이라 할지라도, 그럼 이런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빌리 그래함 목사님은 우리에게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당신은 되돌아올 수 있습니다. 주님께 되돌아가야만 합니다. 모든 것을 원래대로 되돌려 놓을 수 있습니다. 즉 옛날처럼 다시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열심을 가지고 우리가 신앙생활 잘할 수 있는 그런 길이 있다는 겁니다. 제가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두 팔을 활짝 펴고 돌아오라. 내가 너를 사랑하느니라. 내가 너를 용서하리라. 너를 기꺼이 받아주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교회를 다니면서 신앙생활 하면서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의 외로움처럼 견디기 힘든 것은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런 외로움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신앙생활 한다면서 교회 다닌다면서 실제로 예수님과 영적으로 교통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기도생활, 말씀생활, 정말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우리의 생각을 내어 맡기는 생활 우리가 많이 못한다는 거예요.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죄는 우리를 외롭게 만듭니다. 죄가 무엇인가? 이렇게 하나님과 떨어져 있는 상태. 그것이 죄거든요. 제가 말씀드렸죠. 이렇게 죄는 우리를 외롭게 만듭니다. 왜냐하면 죄가 우리와 하나님은 갈라놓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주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주님께 나아갈 때 주님께서 우리를 맞아주실 것입니다.
결국은 제가 말씀드렸듯이 우리 주님께 나아가자. 이 모습 그대로, just as I am, 내 모습 그대로 주님께 나아갑니다. 그럼 주님께서 정말 아버지가 그 탕자를 맞이하듯이, 그리고 예수님께서 배신자 베드로를 맞아주듯이 주님께서 우리를 맞아주실 것이다. 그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가룟 유다가 실패한 것은, 저는 여기서 좀 더 묵상을, 저 개인의 묵상을 해봅니다. 가룟 유다의 실패는 예수님 배신한 데 있는 거 아닙니다. 예수님 배신하는 거 많은 경우에 우리도 예수님 배신합니다. 예수님을 배신했다는 것 그 자체가 가룟 유다의 진정한 실패는 아니었습니다. 가룟 유다의 진정한 실패는 뭐냐면 그 모습 그대로 주님께 다시 나아간 것, 그것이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12제자 가운데 예수님께서 잡히실 때 다 도망갔어요. 그나마 나중에 사도 요한은 십자가 밑으로 다시 오기라도 했죠. 나머지 제자들 다 도망갔어요. 결국 다 예수님 떠났고 다 예수님 배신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돌아올 때 주님께서 다 맞아주셨거든요. 그리고 다시 그들을 선한 일에 사용하여 주셨습니다. 그 예수님을 떠나고 배신한 것은 예수님의 11 제자나 가룟 유다나 별로 차이가 없어요. 그거 도토리 키재기입니다. 별로 큰 차이 없어요. 다 떠났고 다 밤이었어요. 그런데 가룟 유다의 실패는 주님께 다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오늘 이 말씀, 우리가 우리의 심령이 어떠하든지 우리 주님께 다시 나아갑시다. 주님께 돌아갑시다. 우리 주님께 돌아가야, 그래야 우리의 심령이 다시 환한 낮이 될 수가 있고 우리 마음속에 기쁨이 올 수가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 돌아갑시다. 이 말씀이 오늘 수요일 하루를 살아가실 수 있는 영의 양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너무 멀리 왔나요? 주님께 돌아가기에 사랑의 주님 그 품을 떠나 내 영혼 잃어버린 지금 너무 늦은 건가요? 내 영혼 회복하기에 수많은 죄악 갇혀서 주님을 잃어버린 지금, 하지만 내 영혼 주님 기다려요. 변함없는 주님의 사랑을 내 모습 이대로 주께 돌아가요. 나의 손을 잡아주소서. 다시 주님의 얼굴 내 영혼 볼 수 있도록 나를 구원하소서. 다시 주의 임재 가운데 내 영혼 살 수 있도록. 하지만 내 영혼 주님 기다려요. 변함없는 주님의 사랑을 내 모습 이대로 주께 돌아가요. 나의 손을 잡아주소서. 다시 주님의 얼굴 내 영혼 볼 수 있도록 나를 구원하소서. 다시 주의 임재 가운데 내 영혼 살 수 다시 주님의 얼굴 내 영혼 볼 수 있도록 다시 주의 임재 가운데 내 영혼 살 수 있도록. 다시 주님의 얼굴 내 영혼 볼 수 있도록 나를 구원하소서. 다시 주의 임재 가운데 내 영혼 살 수 있도록 다시 주님의 얼굴 내 영혼 볼 수 있도록.
제가 기도하고 주기도문으로 오늘 묵상 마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주님께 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탕자가 아버지께 돌아가듯이, 베드로가 예수님께 돌아가듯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다시 다시 복음의 말씀 앞에 돌아왔듯이 우리도 예수님께 돌아갈 수 있도록, 우리도 우리 모습 그대로 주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주님의 은혜와 사랑과 용서하심을 체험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발걸음을 주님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를 주님께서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은총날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진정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기쁨과 평강이 있을 수 있도록 우리 교우님들을 주여 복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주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